당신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당신은 성령의 은혜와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예.
당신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네, 네, 아주 크게 대답하셨는데 그만큼 의무가 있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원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이 사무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일어서시고요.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내유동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다 같이 축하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힘쓰는 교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수건 가시고 들어가서 닦으시, 닦으세요. 그리고 이제 또 올해 아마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은데.